예수님의 부활, 누가복음 24장 36절에서 43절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영의 부활이 아니라 영화로운 몸의 부활입니다. 중심 주제 명제, 예수 그리스도는 영화의 몸으로 부활하셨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적용 목적, 구원받은 백성들도 예수님처럼 영화로운 몸의 부활을 소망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의인의 모습으로 오셔서 죄인들의 죄를 뒤집어 쓰시고 십자가에서 무참하게 저주받고 죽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철저하게 외면당하시고 죄인들에게도 외면당하셨으며 한 명도 주님이 가시는 그 십자가의 길을 따라가지 않고 오직 예수님 혼자 묵묵하게 고난의 사역을 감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장렬하게 순교하시고 죄인인 나를 살려주신 것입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면 끝이라고 사람들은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을 3년 반 동안 따라다니던 제자들도 예수님의 죽음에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무덤에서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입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고 두려워하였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말씀으로는 부활의 사건이 일어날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지만 실제 자신의 눈으로 보니 믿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한 번도 누군가 부활한 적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부활의 사건이 나의 사건으로 믿어지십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이 내 죽음이 되어야 하고 또 주님의 부활이 내 부활이 될 때에 나에게 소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의 신앙생활은 헛된 것입니다. 교회를 나와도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나와 상관이 없고 예수님의 부활이 나와 아무런 관련이 없다면 더 이상 신앙생활을 유지해 나갈 이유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이런 자가 있다면 빨리 신앙을 점검하고 주님 안으로 들어와야 합니다. 우리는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다고 욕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 이유는 많은 이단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영의 부활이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영화로운 몸의 부활이라고 하면 자신들의 교주가 메시아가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성경에 영화로운 몸의 부활이라고 반드시 기록해 놓았음에도 불구하고 영의 부활이라고 믿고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은 영의 부활이 아니라 확실한 영화로운 몸의 부활이라는 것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가 영의 부활이 아니라 영화로운 몸의 부활이라고 하는 사실은 첫째, 예수님은 먼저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축복을 해 주십니다.
누가복음 24장 36절에 이 말을 할 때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리고 축복하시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이 모여 대화하고 있는 곳에 나타나셔서 먼저 평강이 있을지어다라고 축복을 선포해 주십니다. 영으로 부활하셨다면 제자들의 눈에 보이지도 않고 축복을 선포할 수도 없습니다. 가운데 서서 할 때 히스테미, 동사 직설법 과거 능동태 단수 3인칭, 서다 멈추다 작정하다 확정하다는 뜻인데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넋이 나가있고 넋이 빠져있고 두려워하는 또 낙심하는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평강의 은혜를 주시고 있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미 제자들과 함께 하시기로 작정이 되어 있고 하나님의 확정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부활시키신 분이 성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 스스로 부활하신 것이 아니죠. 모두가 성부 하나님 계획과 예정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난 사건이 실제로 있었고, 직설법이죠. 이 사건은 이미 하나님 계획 가운데서 이루어지고 있고 과거 시제 쓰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직접 제자들을 찾아오셨고 능동의 주체, 낙심되어 있는 자들에게 두려워하지 말 것을 말씀으로 선포하셨습니다. 단수 3인칭 제자들이죠. 이르시되 레고 동사 직설법 현재 능동태 단수 3인칭, 말씀하다 이야기하다 선포하다라는 뜻인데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이 평강입니다. 이 말씀을 선포해 주셨는데 이 말씀을 선포할 때가 현재 제자들이 마음이 공황 상태에 있을 때입니다. 정신적 지주이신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난 후에 앞으로 살아갈 일이 캄캄했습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주님을 따랐는데 현재 예수님이 죽으시고 없기 때문이죠. 이때 예수님께서 두려워하고 있는 제자들의 마음에 평강을 주십니다. 주님을 걱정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자신이 왜 부활했는지 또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대하여 이야기하듯이 설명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말씀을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제자들도 예수님께서 평강을 주시고 말씀을 해주시니 두려움이 사라지고 평강이 찾아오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두려워하고 있을 때 예수님이 부활하셔서 찾아와 말씀하신 사건이 실제로 있었다. 직설법이죠. 또 여기서 현재 시제를 쓰고 있습니다. 제자들에게 나타나실 때 아까 히스테미 할 때는 과거 시제를 썼어요. 근데 지금 말씀하실 때는 현재 시제를 쓰고 있습니다.
현재는 제자들에게 눈에 보이도록 말씀을 선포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이 실제 눈으로 보이는 모습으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평강의 축복을 선포했다는 거죠. 실제적으로 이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성경은 정확하게 문법으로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도 이와 같이 이런 인생을 살아가는데 소망을 잃어버릴 때가 있다는 거죠. 신앙생활을 무의미하게 할 때도 있고 예수님을 만나지 못했거나 천국에 대한 소망이 없을 때 일어나는 현상들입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은 나와 항상 함께 하고 있다는 것이죠. 제자들에게 현재 시제를 쓰면서 현재 나타난 것처럼 나에게도 현재 이 시간 함께 동행하고 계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둘째, 부활하신 예수님은 살과 뼈가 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평강의 축복을 주시는데도 마음에는 아직까지도 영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말씀을 주셨는데도 믿지 못하는 거예요. 제자들의 생각과 주님의 모습이 너무나 달랐죠. 지금까지 죽었던 자가 살아난 일이 역사적으로 없었기 때문이죠. 예수님은 부활을 믿지 못했던 것이에요. 자, 우리도 제자들처럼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믿지 못한다면 부활하신 주님과 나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나를 위해서 부활하신 주님을 확실하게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너희들을 위해 내가 부활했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자신의 손과 발을 만져보라고 확인시켜 주십니다. 영은 살과 뼈가 없지만 주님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은 아직도 예수님의 영화로운 몸으로 부활하신 것을 믿지 못해요. 그래서 인간은 자신의 믿음으로 아무리 믿으려고 해도 믿어지지 않고 믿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셔야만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믿어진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만져봐라. 푸셀라 파오. 동사 명령법 과거 능동태 복수 2인칭. 만져보다 손을 대다라는 뜻인데요. 푸살로 노래하다 찬양하다라는 뜻에서 유래됐어요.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부활했어요. 그러면 이 바라가 살았기 때문에 이 내 영이 기뻐서 노래하고 찬양할 수밖에 없어요. 어근이 또 그렇게 나오죠. 예수님께서는 아직도 믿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직접 명령하셔서 자신의 손과 발을 보고 또한 만져보라고 명령하십니다. 제자들에게 확신이 있는 믿음을 심어주시기 위함이죠. 이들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몸을 만진다는 것은 바로 영원한 생명 되시는 이제 영원한 대속을 이루시고 영원한 몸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송하는 것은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죠. 주님의 명령을 받은 자들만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주님의 영원한 몸을 만질 수 있는 자들은 이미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예정되어져 있어요. 과거 시제 쓰죠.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에 참여하는 자들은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창세전에 택한 백성들만 영화로운 부활에 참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어로 무시, 동사 부활 완료 남성 3인칭 단수, 느끼다, 만지다, 깨닫다 라는 뜻이에요. 예수님을 느껴야 돼. 인지하고 어떻게 인식을 해야 돼. 만져보고 직접 확인해야 돼. 그리고 깨닫고 믿게 되는 거죠. 주님의 명령을 받은 자들이 주님의 손과 발을 만지면서 영원한 몸으로 부활하신 것을 느끼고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나의 힘으로 주님을 만지면서 깨닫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의 절대적인 주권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어요. 부활, 200% 강조 수동, 완료 시제를 쓰고 있어요. 내가 아무리 주님의 부활하신 몸을 만져보고 싶어도 볼 수 없고 만지고 싶어도 만질 수가 없는데 하나님이 만질 수밖에 없도록, 볼 수밖에 없도록 믿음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200% 강조 수동, 부활을 쓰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자들은 절대 부활의 영광을 잊어버리지 않고 끝까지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부활의 소망을 주시고 깨닫게 하셔서 마지막 날에 주님과 같은 영화로운 몸의 부활을 소망하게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십자가 신앙은 날마다 찢어지잖아요. 문제 가운데서 맨날 허덕이는데 부활 신앙은 그 모든 환경, 모든 문제를 어떻게 해요? 초월하는 거예요. 초월한다는 게 이게 굉장한 축복이에요. 초월한다는 것은 소망이 있다는 거죠. 또 주님께 맡긴다는 의미도 있잖아요. 주님께 맡긴다는 의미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활신앙이 되지 않으면 우리가 아직도 발화로 거듭났다라고 볼 수가 없다는 거죠. 셋째, 부활하신 주님이 음식을 잡수세요. 예수님께서 자신이 부활했다는 걸 직접 제자들에게 증거해주고 난 후에 제자들은 아직도 실감이 나지 않아서 믿지 못하고 있죠. 그런데 예수님은 더 확신이 있는 증거로 먹을 것을 가지고 오라고 명령하시고 또 그들 앞에서 구운 생선을 잡수시고 계세요. 이 영은 음식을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부활하신 몸으로 직접 구운 생선을 잡수고 계시는 거예요. 잡수시더라 파고, 동사 직설법 과거 능동태 단수 3인칭. 잡수시다 식사하다라는 뜻인데요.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모습을 믿지 못하고 있는 제자들에게 직접 음식을 드시면서 확인시켜 주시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드시지 않아도 되잖아요. 믿지 못하는 자들을 위해서 믿을 수 있도록 확인시켜 주시는 거죠.
영으로는 절대 음식을 먹을 수 없기 때문이죠. 이렇게 예수님께서 영원한 몸으로 부활하셔서 직접 음식을 드신 사실이 역사적으로 실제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직설법. 또한 이렇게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음식을 드실 것이 이미 하나님이 계획 가운데서 있었다. 과거 시제쓰죠. 현재 예수님은 제자들 앞에서 음식을 드시고 있어요. 그런데 현재 시제를 쓰지 않고 과거 시제를 쓰고 있어요. 이것을 볼 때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영으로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영화로운 몸으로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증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능동태, 능동의 주체 예수님이죠. 우리도 예수님께서 육으로 부활하지 않고 영으로 부활했다고 믿는 자들이 있습니다. 이런 자들에게 주님은 이 시간 말씀을 통해서 경종을 울리고 있는 거죠. 예수님은 확실하게 손과 발에 못자국이 있습니다. 부활하셨을 때도 확실하게 못자국을 보여주셨어요. 또 재림 때도 못자국을 확인하라 그랬잖아요. 왜? 너도 나도 예수라고 하니까. 자, 이렇게 우리는 창세전에 선택함을 받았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부활에 동참하는 그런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죄로 인하여 죽은 자들은 이제 예수님과 함께 영원한 생명으로 살아난 것입니다. 부활한 것입니다. 발화로 거듭난 것입니다. 아멘. 네. 자, 성경은 확실하게 우리에게 예수님이 부활이 육신의 부활이라는 것을 증명해주고 있고요. 또 더 이상 이단의 사설에 미혹되지 말라는 거죠. 예수님의 부활이 영의 부활이라고 말하는 어처구니 없는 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는 거죠. 이들의 말은 성경을 잘못 해석하고 있다는 거죠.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는 거예요. 거짓말을 일삼는 자들입니다. 이런 자들의 말에 미혹되어서 이단 집단으로 가는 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에 동참하지 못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직접 자신이 영화로운 몸으로 부활하셨다고 증거해 주시고 있어요. 이것을 믿지 못하고 거짓된 이단의 사설에 놀아나는 자들은 결국 영원한 심판의 불못에 던져지게 됩니다. 영화로운 몸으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영원히 함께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